안녕하세요, 이로움입니다. 혹시 요즘 생활비가 더 필요해서 일이라도 해볼까 고민하셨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일할 자리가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정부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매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꼭 알고 신청하면 도움이 되는 노인 일자리 지원 제도를 실제 사례와 함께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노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공익활동형. 둘째, 사회서비스형. 셋째, 시장형 지원입니다. 공익활동형은 가장 많이 참여하시는 형태입니다. 동네 환경정비, 학교 앞 교통안전 지킴이, 복지시설 돌봄 등이 대표적이죠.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서구의 칠십이 세 이호호 어르신은 올해 학교 앞 교통안전 지킴이로 참여해 월 삼십 시간 근무하고 매달 삼십만 원 정도 활동비를 받고 계십니다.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셨고 일 차로 안전교육만 받고 바로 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입니다. 공익활동형보다 조금 더 전문성이 필요한 일자리입니다. 노인 돌봄, 어린이집 보조교사, 지역 아동센터 지원 등 교육이나 간단한 자격이 필요한 일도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의 육십팔 세 김호호 어르신은 아파트 경비지기 정년퇴직 후 지역 아동센터 도우미로 재취업하셨습니다. 월 육천팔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고 계신데 작년엔 일 년 한도로만 가능했지만 올해는 최대 이 년까지 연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형입니다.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지역 자활센터나 노인복지관 등에서 작은 사업장을 운영하거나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에서 반찬 만들기, 세차 서비스, 커피 배달 등 조합처럼 팀을 만들어 함께 일하는 구조죠. 부산 해운대구의 칠십 세 박오호 어르신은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반찬 사업단에 참여 중입니다. 주 삼 일 출근해 반찬을 만들고 포장해 판매하면서 월 평균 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할까요? 노인 일자리는 크게 두 가지 경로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 담당자에게 문의합니다. 둘째, 노인 일자리 포털이라는 전용 사이트가 있습니다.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자녀가 대신 신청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신청 시기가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노인 일자리는 연초나 연말에 모집 공고가 뜹니다. 하지만 공석이 생기면 중간에도 추가 모집을 받기 때문에 꼭 한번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필수 서류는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기초연금 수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사회서비스형이나 시장형은 경우에 따라 간단한 경력증명서나 자격증 사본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노인 일자리 사업은 수익을 얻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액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소득이 많아지면 소득인정액이 올라가서 기초연금 일부가 줄어들 수도 있으니 꼭 주민센터 담당자와 사전에 상담하셔야 합니다. 또한 안전교육, 활동교육을 필수로 들어야 하고 정해진 활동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활동비가 삭감될 수 있습니다. 무리해서 무조건 많이 하겠다고 하시기보다는 건강 상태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노인 일자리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하고 싶지만 정보가 없으셨나요? 댓글에 신청해봤다, 처음 알았다라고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정보가 됩니다. 이로움은 시니어분들이 놓치기 쉬운 생활 꿀팁과 정부 지원 소식을 매일 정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퍼지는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노인 일자리 지원 사업은 그냥 기다리면 오지 않습니다. 알고 묻고 신청하는 분들이 혜택을 받습니다. 올해 꼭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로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